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LabVIEW를 mssql에 연결하는 방법 중에 가장 오래됐나? 가장 많이 쓰였던, 네, 쓰이고 있는 UDL 파일 만드는 법을 간단하게 영상으로 남겨두겠습니다. 일단은 데이터베이스 toolkit이 따로 설치가 돼 있어야지 되고요. 뭐, 뭐 여러 가지 예제가 있는데 가장 일반적인 예제 get database information 요거를 이것을 실행을 하면 이렇게 나와요. 이거 뭐 어디서 뜬금없이 나오느냐 이렇게 생각될 수가 있는데 랩뷰 예제가 제대로 그 기능을 보여주기 위해서 데이터베이스를 하나 내장하고 있고 그 데이터베이스의 내용을 유디엘로 연결해서 각 테이블에 있는 정보를 한 번에 가져온 거죠. 블록 다이어그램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 앞에 있는 게 get udl 함수고 요 브이아이를 열면 어, 이렇게 돼 있어요. labview 점 udl, 유디엘이라는 확장자를 가진 그런 파일이죠. 그 파일을 통해서 디비에 연결되고 그 디비의 데이터를 가져오는, 뭐 다른 프로그램에서 디비에 연결한다 할 때 쓰이는 그 내용 그대로입니다. 뭐 별건 아니고요. 유디엘이 Update Link인가? 어, Universal Data Link? 그렇겠죠? 아마 그런 것 같아요. 좀 오래돼서 확실하진 않지만 각자 찾아보시고, 일단은 폴더에서, 폴더에서 새로운 파일, 텍스트 파일을 하나 만드세요. 뭐 파일 이름은 상관이 없고 중요한 건 이 확장자가 티엑스티가 아니고 유디엘이어야지 됩니다. 어, 그러면 아이콘도 바뀌고 더블 클릭해도 열리긴 하는데 우클릭해서 속성으로 들어가는 게 원칙? 원칙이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이게 맞죠. 그리고 공급자로 가면 마이크로소프트 오엘이디비, 뭐 어찌됐든 에스큐엘 서버다. 에스큐엘 서버를 쓸 거라면 이 해당되는 데이터를 선택하시면 되고 공급자를 선택하시면 되고, 아니다 그럼 뭐 오디비씨든 뭐든 해도 됩니다. 근데 LabVIEW의 데이터베이스 toolkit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최상위의 그 위치에 있는 최고의 성능을 제공하는 뭐 에스큐엘 서버를 쓰겠죠. 뭐 마이에스큐엘이나 뭐 마리아디비 이런 거 쓸 리는 없지. 자, 어찌됐든 에스큐엘 서버 선택하시고 다음으로 넘어가면 연결 탭으로 바뀌는데 여기에 서버 이름을 입력하시면 돼요. 뭐 외부에 있는 서버다 그러면 아이피 주소겠죠. 대략 이런 구조.
그리고 뒤에 음, 포트 번호, 포트 정보는 필요 없습니다. 당연히. 왜냐하면 그 mssql은 포트를 지정해서 에스큐엘이 관리를 하거든요. 접속하는 사람이 나 포트 이걸로 들어갈래 뭐 이런 구조가 아니고 무조건 거기서 픽스를 시켜놔요. 그래서 서버 이름에 아이피 주소에도 포트 번호는 필요 없습니다. 그리고 사용자 이름, 암호 넣으시고 뭐 비암호, 암호 저장 허용, 뭐 암호 저-, 저장 허용은 맘대로 하셔도 되고요. 비암호나 뭐 다른 거 조금이라도 틀린 부분이 있다면 무조건 연결이 안 되죠. 그 정도 보안성이 당연히 제공, 어, 요구가 되겠지. 그리고 서버의 데이터베이스를 선택하십시오 나오는데 어, 요걸 펼쳐서 찾지 마세요. 이거 별로 제공이 안 돼요. 왜냐면 그 이걸 한 사람이 한다 그러면 상관이 없는데 여러 사람이 서버에 데이터베이스를 요구한다? 아, 이거는 당연히 허용할 리가 없지. 그리고 허용이 되더라도 이거는 이제는 퍼포먼스의 그 서버 디비의 관리상의 문제 때문에 제대로 작동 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곳에는 그냥 제대로 된 정확한 테이블명, 아, 테이블이 아니지, 데이터베이스명, 데이터베이스명을 입력을 하세요. 그리고 연결 테스트를 누르시면 됩니다. 입력한 정보가 전혀 문제없이 잘 됐다. 하나, 둘, 셋, 네 가지가 제대로 입력이 됐다 그러면 바로 응답이 오고요. 어? 연결이 잘 안 되는데 싶으면 분명히 에러 메시지가 뜰 거예요. 에러 메시지가 뜨면 에러 메시지를 분석하는 습관이 있으실 텐데 어, 엠에스 에스큐엘은 그럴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아무 에러를 막 던져줘요. 문제는 입력한 정보가 틀렸다는 뜻이죠. 그러니까 입력한 정보를 바로 알려고 찾아 나가서 해결하려고 노력해야지 어, 에러창이 이게 뭐지? 검색하고 뭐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고 적용하고 확인, 확인 누르신 다음에 어, 랩뷰에서는 이 부분, 이 해당되는 부분의 udl 파일 위치만 변경을 해주시면 그 서버에 아주 빠르게 접속해서 다량의 데이터를 아주 빠르게 가져오는, 예, 그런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에게 제공하고 또 수정을 한다면 만들어 나가실 수가 있는 거죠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